Control me. Oh, you thought I was yours to own me. You can't cry, but you listen closely. Baby, I'm sorry. I'm not sorry. Makes you wonder, doesn't it? Which one of us opposites is the weak baby here? I think it's pretty clear. So don't come crying. <laughs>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스프린트랩입니다. 오늘할 게임은 바로, 프라이데이 나이트 퍼킹. 아, 어... 이게 뭐냐면요, 어... 바로, 이게 새로운 모드가 있는데, 여친이 미쳤다는 모드예요 이 여친이 어떻게 미쳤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만 봐도 뭔가 징그럽게 생겼을 것 같은데. 여친이 뭔가 괴물같이 생겼을 것 같아. 방금 뭐지? 방금 뭘본것 같은데. 얘 남자 왜 이래. 남친. 지금 또색 따라와요. 여러분들. 뭐야, 이거 여친 왜 이래. 미쳤어. 칼을 왜 들고 있어. 레몬 때문에 없고, 왜. 우와 여자친구 왜 이래 제가 오늘 좀 목소리가 조금 샀어요 아니면 병성기인가? <laughs> 목소리가 레몬데본이라 섞였는데? 목소리가? 목소리가 레몬데본이랑 여친목소리랑 섞였어요 여러분들 와 여러분들 재밌게 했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죠. 빠이 <목소리> <목소리>